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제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어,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굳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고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인간 제도적인 해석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회 전체나 큰 단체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교회 속 우리가 만나는 모든 관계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법정의 소송에 대한 이야기들이 기술되어 있지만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실현해야 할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에 대한 부탁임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그 의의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의 사명이 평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시는 그곳에 항상 평강이 깃들게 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사명이었습니다. 평화의 평은 공평할 평자라는 말로 바로 어느 쪽으로도 치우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서로 화목하게 지내고 모든 관계에 적용할 수 있는 평화의 의미는 주위의 타인들에게 공평히 대할 수 있었을 때 이루어지는 그러한 도입니다. 우리 주위의 타인들은 우리가 친하게 생각하고 신뢰할 만한 사람들만이 아니라 우리가 악하게 생각하고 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원리가 일 절에 나옵니다. 퍼뜨리다, 전파하다 라는 말은 나르다, 옮기다 라는 의미를 어, 이야기합니다. 잘못된 사실을 말하지 말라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조차 옮기려는 시도, 생각만 하는 것, 이것까지를 이야기합니다. 옮기는 자체가 상처가 되고 부끄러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옮기려고 하는 그런 의도 자체, 그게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세워주고 위로하고 즐거워하는 이유가 아닌 어떤 말도 그 대상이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건 좋아하는 사람이건 간에 타인에게 옮기지 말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기초적인 공평과 정의가 우리의 입을 단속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도 가장 기본적인 이런 단속을 하지 못하면 우리의 앎과 신앙이 어쩌면 무의미해져 버리, 어, 버릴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다수의 영향력 속에서도 진정한 옳고 그름을 알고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군중심리라고 해서 옳지 않은 일을 놓고 대중에 휩싸여 버려서 이성을 잃을 때가 많습니다. 내 의견은 그게 아닌데 다른 사람들이 그렇다고 하니까 그냥 거기에 묻혀서 거기에 따라가는 경우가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호산나 라고 외쳤던 대중의 목소리는 일주일이 지나지 않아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며 저주의 목소리, 분노의 목소리로 변해버렸습니다. 이게 군중심리를 대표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옳은 것은 비록 한순간엔 여러 다른 목소리에 의해서 왜곡되어 보일지 몰라도 그 자체가 지닌 진실 때문에 반드시 반짝반짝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감정이나 세상의 눈으로 판단하지 말고 영적인 깊숙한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대화로서 모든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스스로 겸손해지는 것이 정의의 아주 중요한 핵심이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신보다 약하고 못 배우고 가난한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계시고 그들을 위해서 역사하시는 매우 귀한 우리와 똑같은 지체임을 인정한다면 하나님도 하시지 않는 사람을 경시하고 무시하는 태도를 절대 그들에게 보일 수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같은 역사와 같은 사랑, 같은 은혜를 보여주심을 알고 있다면 내가 미워하고 마음에 들지 않고 신앙적으로 성숙하지 않다고 내 스스로 그렇게 판단하는 사람일지라도, 나를 적대하는 사람일지라도 그들을 외면하거나 모른 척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내게 잘못이 없어도 나를 위해서 희생해 주셨던 예수님처럼 비록 마음에 들지 않고 밉지만 손을 내밀고 끌어안을 수 있어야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되는 것입니다. 어렵지요? 힘들겠지요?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율법이고 우리가 지켜야 하고 따라야 할 영적인 율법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공평과 정의의 개념을 삶 속에 실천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신실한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에서처럼 공평의 삶을 위해서 더 겸손하고 상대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선교사님들과 세계 선교를 위해서 애쓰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화목 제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평화와 평강을 위해서 화목 제물로 자기 스스로를 희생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헌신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상황 속에서, 우리의 이 현재 속에서 나를 희생하고 헌신함으로 이 땅에 평강과 평화의 나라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 속에 흘러 들어갈 줄 믿사오니 주님 여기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이사야처럼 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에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말씀이 이 세상에 적용될 수 있도록 우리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의 선교 사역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주님께서 친히 먼저 앞장서 주시고 거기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이 세상에 잘 흘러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서 후방에 있는 우리들이 선교 전선에까지는, 최전선까지는 나아갈 수 없지만 기도하고 물질로 후원하며 마음을 씀으로써 이 선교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우리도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겸손, 겸손히 주의 모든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것을 간곡히 바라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